분장, 예, 어때요?
네, 분장이요? 분장, 저는 이렇게 변해간 제 모습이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이 재밌어요.
음,
재밌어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즐기다가 눈썹이 이렇게 붙이잖아요, 저희가.
음, 음,
그 스피릿검으로 이렇게 붙이는데 그 느낌이 못 참겠는 거예요. 답답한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
어,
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긁어내고 싶고 그것 때문에 조금 고생하는 것 같아요.
긁어내고 싶고, 어. 여자 분장을 해본 적이 있어요?
해본 적 있죠.
언제?
넌센스 때도 한번, 예, 학교 다닐 때도 한번 공연할 때,
그렇구나. 여장을 하셨어요?
예, 예, 창작 뮤지컬 저희 그 한 거였는데 거기서 여장 남자?
여자 역할을? 그랬군요.
아니에요.
예뻐요.
근데 그 많이 이렇게 속으시는 분이 많이 계세요. 그러니까 형도 넌센스한테 같이 해가지고 그 예쁘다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얼굴이 동그랗거든요. 좀 이렇게 동그래요. 동글동글해요. 그래갖고 헤드윅 분장 해놓고 제가 볼 때는 제가 제일 이상한 것 같더라고요. 얼굴이 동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갸름해야 헤드윅 분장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예.